날마다 행복한 묵상, 선하신 하나님 두 번째 변화를 원하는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42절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쫓는 것을 보시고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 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자, 묵상질문 1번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저분이 메시아다. 너희들이 따라가야 할 그 사람이다. 그렇게 요한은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것이죠. 나를 따르는 제자를 이제는 나를 따를 필요가 없이 저분을 따라가라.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 나를 알면 우리는 당연히 나를 따를 것이 아니라 저분을 따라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야 하는가? 누구를 따르라고 이야기해야 되는가? 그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그분을 보고 따라가라. 따라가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이고 예수님의 그런 뒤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걸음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이 시험에 듭니다. 왜 시험에 듭니까? 사람들 때문에 그렇죠. 사람을 보면 우리는 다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부족합니다. 부족함, 그것 때문에 사람인 것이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나를 보지 말고 저 사람을 보지 말고 오직 예수만 봐라. 예수를 보려고 예수를 따라가려고 우리가 이 걸음을 걷는 것이지 다른 것을 추구하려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만 따라야 되고 다른 모든 사람들도 예수만 볼 수 있도록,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격려하고 또 그 사람들에게 그 길을 제시하는 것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목사나 사역자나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 예수를 보고 걸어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예수를 가리켜야 된다.
자, 2번입니다. 예수님을 따른 두 제자는 무엇이라고 예수님께 묻습니까? 예수님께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당신이 계신 곳에 나도 함께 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와 함께, 당신과 함께하면 내가 배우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며 선언입니다. 결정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길, 그것들을 이제는 내 거처, 내가 살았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당신이 있는 곳으로 가서 당신을 배우겠습니다. 그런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늘 물어보고 주님께 우리에게 어디를 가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떤 것이 예수의 길입니까? 어디로 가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입니까? 이렇게 물으면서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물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하며 어느 길을 가야 합니까? 이렇게 물으면서 주님의 뒤를, 뜻을 알고 따라가는 자들이 신앙입니다. 자, 3번입니다. 예수님은 와서 보라고 하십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와서 보라. 그것은 초대의 말씀이며 동시에 너희들이 와서 보고 그리고 결정해라. 그 말입니다. 와서 보고 몸으로 실제 경험하면서 배워라. 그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그냥 관념이 아닙니다. 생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와서 보는 것, 실제로 몸으로 와서 보면서 경험하면서 예수를 배워가는 것이 신앙인의 걸음입니다. 그것을 제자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몇 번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제자라는 말은 수백 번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체성은 그냥 그리스도인, 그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제자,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와서 하나님 앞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와서 그분을 보고 그리고 그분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이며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예수의 그 길을 배우면서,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분의 제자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의 정체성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와서 보라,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어디 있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주님의 뜻을 우리가 잘 듣고 그 길을 잘 따라 걸어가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새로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제자의 길을 걷는 삶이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해서 주께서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그 걸음들을 잘 걸어가는 주님의 작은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